대진 팔급 제작 소주 상향.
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은 뛰어난 리더십으로 한글 창제는 물론 학문, 과학, 음악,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업적을 남기셨습니다. 특히 한글 창제는 나라의 힘을 키우고 문화를 꽃피우는 밑거름이자 전 세계에 퍼지고 있는 K컬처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. 세종대왕의 위대한 정신, 백성을 누구보다 사랑한 애민정신은 물론이고 소통과 화합의 지도력을 되새기며 오늘에 되살려 그 숭고한 뜻을 기리고자 합니다.